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오늘은 TI DSP 2838 여기 보이는 training kit를 가지고 CCS에서 그래프를 그려보는 걸 <clears throat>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그래프를 그리려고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이제 좀 배열이 일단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배열에 이제 기록된 걸 이제 프린트를 하기 때문에, 그 그래프를 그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좀 배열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제 코드 이런 데 찾아보면은 이제 ADC result 해가지고 또 있는 뭐 그런 거라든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배열로 어떤 메모리에 이제 파형이 이렇게 기록된 거. 저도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그냥 이제 계속 실시간으로 변하는 이제 그런 이제 변수도 그래프를 이제 그릴 수 있나 해가지고 좀 잘 모르지만 이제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clears throat> 그건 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이제 좀 이렇게 배열이 있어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제가 좀 이제 아직 이제 초보다 보니까 뭐 그 배열을 만드는 코드를 직접 제가 짜지는 못하고 일단 그 배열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소스 코드를 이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찾다 보니까 이제 여기 이 몇 개를 이제 쭉 해봤습니다. 배열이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가 직접 그려지는 거, 이제 그걸 찾은 예제가 이제 요 예제가 되겠습니다. 이 예제는 어디냐면은 이제 저는 지금 2838 training kit를 가지고 쓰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그 TI에 보면 이제 control suite도 있고 2000 이제 그 where도 있는데 그 control suite는 이제 칩 이전 버전 아마 28377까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2838은 2000 이제 여기에 그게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device support에 들어가면은 여기 2838, 그 다음에 example CPU1 해가지고 이제 폴더를 선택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쫙 떠줘. 이제 그래 이 중에 이제 좀 배열이 있을 만한 걸 몇 개를 찾아가지고 이제 해보니까 좀 생각대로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그 좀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보니까 요거 이제 요 buffer DAC X2 뭐 사인 이제 이게 해보니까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걸 일단은 불러왔습니다. 불러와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보면 사인 이제 그 뭐 테이블 같은데 이제 여기에 보면 그 이제 이렇게 뭐 좀 저장이 되는 것 이제 좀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제 여기 buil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를 하고 그럼 지금 이제 요 아웃풋 파일이 이제 형성이 됐고 connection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웃풋 파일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스타트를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이제 요 사인 테이블을 이제 여기 보면은 그 add watch expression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그 이름을 이제 설정해주고 해주면은 여기 이제 그 배열이 여기 생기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이제 그릴 건데 이제 그리려 그러면은 여기 tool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그래프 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그 FPT도 할 수 있고 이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일단은 이제 single time으로 볼 거기 때문에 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설정을 잘 해줘야 되는데 이제 요 설정하는 거는 그 이제 제가 그 뭐 따로 이제 좀 받은 자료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사진을 캡처해 가지고 일단 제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이제 설명이 잘 되어 있는 그 자료가 있습니다. 그 얘를 이제 저기 import를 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기존에 이제 그 설정해 놨던 그 예시가 있어 가지고 저는 그냥 요걸 그대로 썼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이제 뭐 그 이런 그래프를 이제 그리는 이제 그런 이제 예제 파일을 가지고 있다가 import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블로그에 이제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제 얘가 뭘 하는 거고 얘가 뭘 각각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설명을 참조해 가지고 이제 자기가 자기 입맛에 맞는 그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export를 하면은 이제 이 정보가 그대로 이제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면은 다음에 이제 비슷한 그래프를 그릴 때 또 import 해 가지고 이제 가지고 오면 됩니다. 가져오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여기 뭐 start address가 있는데 얘를 이제 요걸로 이제 요 배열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설정해주고 이제 그 오케이 해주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저기 그려지죠. 그러니까 지금 요 배열이 0에서 그 359, 그 360개죠. 360개에 해당하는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 acquisition buffer size를 1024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요 이제 실제로 이제 이 사인 테이블에 있는 그 버퍼 개수는 360개인데 1024로 해놓으니까 360개만 그려지고 나머지는 이제 데이터가 안 나온 거죠. 그러면은 얘를 이제 저기 그러니까 사인파를 계속 이어서 그리려 그러면은 이걸 이제 359로 이제 해주는 거죠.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아까 이제 1024에 대한 거, 그러니까 359를 이제 1024로 해놨기 때문에 이제 359를 계속 이제 반복해서 1024 사이즈만큼 디스플레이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를 만일에 이렇게 바꿔보면은 2048로 하면은 48로 하면은 이제 이 간격이 이제 좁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저기 359를 이제 2048 이제 그 구간 동안 이제 하니까 이제 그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그래프를 이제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그 조금 이제 코딩 실력이 이제 좀 이제 DSP에 대한 이해가 좀 많이 좋아져 가지고 이제 코딩 실력이 좀 좋아지면은 그 여기 뭐 예를 들어 이제 ADC result라는 걸 이제 해가지고 내가 이제 출력하는 PWM 파형을 그걸 이제 그 핀에서 ADC로 이제 읽어와 가지고 이제 배열에 저장한 다음에 이제 그 그래프를 그리면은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이제 그 뭐 저항을 가변하는 거에 따라서 PWM이 이제 뭐 바뀌는 걸로 이제 코딩을 해놨다 그러면 저항을 이렇게 돌리면은 뭐 duty가 이제 가변된다든지 그런 걸 우리가 확인을 예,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좀 간단하지만은 그 그래프 그리는 걸 이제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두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중요한 거는 그 일단 그래프를 그리려 그러면은 이제 일정 어떤 구간 크기의 어떤 이제 배열이 있어야 된다는 거하고, 그럼 내가 ADC를 읽어 가지고 배열로 저장하든 아니면은 이제 기존의 어떤 사인 테이블을 배열로 저장해 놓든 일단 그 배열을 읽어 와서 이제 그리는 거기 때문에 배열이 있어야 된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얘를 이제 설정하는 거는 이제 자기가 어떤 그 잘 이제 그 그려지는 걸 한번 해놨다 그러면은 얘를 export 해가지고 이제 특정 폴더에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걔를 이런 import로 불러와 가지고 계속 이렇게 써 먹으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아직 초보고 이제 공부를 뭐 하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다 보니 뭐 좀 깊이 있는 건 설명을 못 드리고, 일단 저도 이제 이렇게 하면서 조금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깨우친 거, 그래 기회가 되면은 이제 좀 계속 동영상을 가끔씩 예, 올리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그래프 그리는 걸 해봤고, 일단 뭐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 그래프를 그리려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특정 크기의 배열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를 그리려고 그러면 툴에, 그 다음에 그래프에 이제 요 single, dual 이제 요걸로 선택해 가지고 이제 하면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스코프 설정하듯이 이제 그 파라미터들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요거는 제가 따로 블로그에다가 그 올려놓도록 예, 하겠습니다. 그러면 참고해 가지고 이제 요걸 이제 이걸 설정해 가지고 자기에 맞는 그런 그래프를 예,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좀 짧았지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